여러분 안녕하세요, 알마스입니다. 오늘은 숲속에서 매운맛 끝판왕 마라탕 끓여볼 겁니다. 지금 해가 슬슬 넘어가고 있거든요. 캠핑은 역시 저녁부터 밤으로 넘어가는 그 타이밍이 진짜 매력입니다. 재료 소개할게요. 청경채, 숙주, 배추, 팽이버섯, 목이버섯, 중국 당면, 유부, 어묵, 푸주, 건두부. 그리고 고기는 차돌박이랑 소힘줄 준비했습니다. 베이스는 매운 마라소스. 일반 말고 이 단계 매운맛이에요. 얼얼한 맛 제대로 가봅니다.
먼저 냄비 올리고 육수 붓고 이제 불 올려줄게요.
자, 야채부터 넣어줄게요. 배추, 숙주, 청경채, 팽이, 목이 푸짐하게 갑니다.
그 다음엔 건두부랑 푸주 넣고요. 얘네가 국물 먹으려면 진짜 예술이에요. 이야, 이 조합은 안 맛있을 수가 없죠. 인정? 음, 아, 미짜, 따, 싸.
이건 그냥 매운 걸 넘어서서 혀끝이 얼얼하고 입안에서 불꽃놀이 터지는 맛입니다. 당면도 적당히 익었고요. 지금 딱 먹기 좋아요. 자, 당면, 푸주, 고기랑 한입 갑니다.
입안이 얼얼한데 기분은 더 뜨거워져요. 이 맛 덕분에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되네.
역시 마라탕은 캠핑장에서 먹어야 제맛이네요. 오늘도 잘 먹고 갑니다, 여러분.